시공 전, 이 공간은 퇴색한 바닥과 찌든 얼룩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. 누렇게 변색된 면과 마모된 표면은 전체적으로 우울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죠. 누가 봐도 개선이 필요한 상태였습니다. 하지만 이제 시공 후입니다. 빛나는 광택과 매끄러운 표면이 돋보이는 새로운 모습으로 변신했습니다. 어떤 각도에서 바라봐도 그 완벽함은 눈을 사로잡으며 생동감 넘치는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. 더 깨끗하고 밝은 느낌이 가득한 이곳에서는 이제 상쾌함이 넘치고 있습니다. 시공 전, 바닥은 마치 지나온 세월의 흔적을 담고 있는 듯 했습니다. 자주 지나치던 발자국 자국과 얼룩들이 깊게 자리 잡고 화사함은 잊힌 지 오래였습니다. 한마디로 위생과 미관 모두에서 저조했던 상황이었습니다. 이제 시공 후 전체적으로 재탄생한 바닥은 강렬한 광택을 품고 있으며 관리가 용이한 깨끗한 표면으로 완벽하게 변모했습니다. 매일을 기분 좋게 맞이할 수 있는 공간으로 모든 방문자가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겁니다. 시공 전 덕지덕지 붙은 먼지와 얼룩들이 공존하던 이곳은 누군가의 발걸음이 지나가는 것조차 부담으로 여겨질 순간이었습니다. 편안함보다는 껄끄러움이 먼저 느껴졌던 공간이었습니다. 그렇지만 이제 시공 후 우리의 전문 기술 덕분에 바닥은 고급스러운 마감을 자랑하게 되었고 그 공간은 품위를 한껏 끌어올렸습니다. 자연광이 쏟아지는 이곳에서 매일매일이 특별하게 느껴질 것을 확신합니다.